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내일 이제 십일월 육일 월요일 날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들 위주로 보셔야 되는지 쭉 지금 제가 올려드렸거든요. 여기 단기 트레이딩 수익 내는 네 가지 방법. 이건 이제 반드시 오늘 제가 일요일 날 올려드렸는데, 제가 이제 이런 구조에 의해서 수익 구조를 형성한다라는 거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고요. 이제 이 공매도 관련해서 이제 올려놨으니까 이제 보시고, 이제 이 지수가 이제 공매도가 이제 한시적으로 한 팔 개월 동안 이제 금지가 되게 되면 아무래도 지수가 좀 상승을 하겠죠. 그죠? 그러면 늘 뭐 이차전지 반도체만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또 에이아이가 움직일 수도 있고, 이제 또 이제 에이아이 움직이면서 또 뭐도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로봇도 움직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에서, 어, 삼성이 우리나라의 브랜드 중에서 삼성이 뭘 한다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상당히 예, 긍정적인 평가를 많이 하죠. 그죠? 그래서 지금 삼성이 이 로봇에 대한, 어, 그런 어떤 부분들 얘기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무조건 로봇에다가 총 역량을 집중하겠다. 뭐 이제 물론 이제 에, 뭐 이런 부분들이 뭐 그러면 뭐 반도체는 안 하느냐, 그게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어, 그 유상증자 제삼자 뭐 육백억, 그죠? 거기에 참여하면서부터 지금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이, 그죠? 어, 인수를 하겠다는 그런 어떤 목표를 자꾸 이제 밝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인간은 자꾸 줄어들고 이제 로봇 시대, 로봇 시대가 되겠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제 뭐 로봇 팔, 그죠? 뭐 이런 것들도 로봇 팔을 탑재한 뭐 서빙 로봇, 그러니까 이제 그 여러분들 식당에 가면은 로봇이 이제 팔이 달려가지고 이제 종업원하고 똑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이제 그런 어떤 로봇도 만들 계획이고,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 얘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로봇 관련 종목들이 살살 고개를 드는데, 예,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밀렸다가, 그죠? 슬슬 지금 우상향으로 지금 계속 방향성을 잡고 있고, 뭐 전고점을 돌파할지 뭐 이제 봐야 되는 거죠. 저 근처까지 갔다가 수구를 들지, 그죠? 여튼 하여튼 지금 로봇들도 지금, 어, 여러분들 제가 앞에서 에이아이 올렸지만은 뭐 레인보우 로봇이라든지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또는 뭡니까 로보티즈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십일월 말쯤 되면 또 얘기들이 나오겠죠. 그죠? 청소, 청소기 관련한 에브리봇이라든지 에스피지라든지 뭐 뉴로메카라든지 이렇게 지금 로봇들이 지금 살살 움직이고 있는데, 뭐 그, 그 전에 움직였던 뭐 대동이나 대동기어 뭐 너무 많습니다. 로봇 많은데 현재로서는 지금 제가 이렇게 제시해드렸던 이런 종목들만 다 보신다 하더라도 엄청난 투자 금액이 필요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시는 그런 로봇 관련한 종목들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